오미크론의 확산으로 감염자들이 급증하면서 백신 접종과 함께 사실상의 집단 면역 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. 감염자들이 많이 발생해도 중증 발병과 사망 등 치명률이 낮으면 오히려 사실상의 집단 면역 체제를 구축하는 효과를 거둬 팬데믹을 독감과도 같은 엔데믹으로 전환시킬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 코로나19 바이러스를 추적해온 존스 홉킨스 대학 연구팀은 3월 1일까지 워싱턴 DC 주민들의 80% 내지 90%는 오미크론에 감염된 결과가 나올 것으로 내다봤습니다. 대부분의 시민들이 오미크론에 감염됐어도 중증 발병으로 입원하지 않고 목숨을 잃지도 않는다면 높은 감염자 비율은 오히려 집단 면역 체계를 갖춘 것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. 감염자들이 완치 후에도 재감염될 수 있고 백신 접종을 완료해도 돌파 감염당할 수 있으나 중증 발병과 사망을 상당 부분 막아주고 있는 것으로 간주되고 있습니다. 존스 홉킨스 대학 연구팀은 메릴랜드의 경우 3월 1일까지 주민의 73%가 오미크론에 감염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. 70%부터 집단 면역으로 간주되고 있기 때문에 메릴랜드에서도 사실상 집단 면역 체계가 구축돼 코로나 사태가 최악의 위기는 넘기는 시기를 맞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 반면 버지니아의 경우 3월 1일까지 전 주민의 45%만 오미크론에 감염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. 또 다른 47%는 면역 체계를 갖고 있으나 방어력이 사라지고 있어 재감염 우려가 있는 계층으로 꼽히고 있습니다. 이 두 계층을 합할 경우 버지니아에서도 사실상의 집단 면역 효과를 볼 수도 있는 상황이지만 면역 효과가 급속히 사라지고 있는 계층이 더 많아 4차 부스터샷까지 접종해야 할지 선택의 시간을 맞고 있는 것으로 간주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미국에서도 이제 집단 면역 효과를 기대하기보다는 오미크론과 같이 전파력이 강해 대규모로 감염되더라도 백신 효과로 최대한 중증 발병과 사망 등 치명률만 낮추는 방역으로 바뀐 것으로 해석됩니다. 이러한 방역이 보다 뚜렷해질 경우 코로나19 바이러스를 팬데믹, 대전염병에서 독감과도 같은 엔데믹 풍토병으로 일대 전환해 다루는 시기가 곧 도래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